자, 다섯 번째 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컨텐츠고 영상 제목 회사 간두고 이삿짐 센터 알바를 반년 정도 했습니다. 좁은 집에 월세 사는 분들이 명품과 각종 비싼 물건들이 많더라고요. 라는 영상에 달린 댓글입니다. 음, 이삿짐 알바 많이 힘들죠. 이삿짐 순전하게 몸으로 하는 거다 보니까. 음, 이걸 반년 정도 하셨구나. 이 좁은 집이라는 게 뭐냐 하면 이제 보통 열 평 이하, 예. 뭐 반지하, 아니면 이제 원룸, 오피스텔, 십 평수로 이제 한 팔 평 미만 정도라 보면 되겠네요. 예. 일 점 오 룸 정도는 사실 엄청 좁다고 볼 수는 없어요. 예. 일단 왜 좁은 집 살까? 좁은 집 산다는 건 내가 금전적 여유가 없다는 거죠. 돈을 많이 벌지 못한다거나 모아놓은 돈이 없으니까 형편에 맞춰가지고 좁은 집 가는 거죠. 돈을 많이 벌고 내가 모아놓은 돈이 많으면 좁은 집 안 살죠. 왜냐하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 집이라는 게 뭐 어떤 뭐 아파트냐 빌라냐 이런 것도 중요한데 면적이 정말 중요해요. 면적이. 보통 좁은 집에 살면 좀 멘탈이 안 좋아집니다. 물론 좁은 집에 살면서 만족스러운 사람도 있겠지만 제가 어릴 때 좁은 집 살아봤거든요. 좁은 집에. 집이 좁을수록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집 안에서. 네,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그리고 좀 많이 게을러져요. 이게. 집 안에서 할 수 있는 게 없다 보니까. 보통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이게 좁은 집은 원룸이에요. 원룸. 원룸의 월세. 서울에서 이제 원룸의 월세라고 하면 한 육십만 원 정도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적은 돈 아니죠. 네, 적은 돈. 서울은 보통 이제 한 평당 십만 원 정도? 한 십에서 십이만 원 정도 잡더라고요. 그러니까 오 평이면 오십에서 육십. 역세권이면 칠십 플러스 알파. 보통 이렇게 되더라고요. 저도 이제 하도 많이 보다 보니까 좀 알게 됐어. 월세 살 수 있습니다. 월세. 뭐 젊은 사람 돈이 어디 있겠습니까? 네. 보통 자취하다 보면 대부분 월세죠. 근데 참 월세가 아깝죠, 이게. 자취 부분도 아시겠지만 매달 나가는 월세가 많이 아깝죠. 그냥 꽁투 나가는 것 같잖아. 그래서 내가 지금 월세 살지만 나중에 돈 모아서 뭐 전세나 내 집만 하겠다는 이제 꿈을 가지고 뭐 일하지 않습니까? 근데 개인적으로 뭔가 큰 꿈이 있다면 월세를 사는데 명품이나 각종 비, 비싼 물건을 과연 구비할까요, 여러분? 물론 뭐 자기 취향이니까 존중할 수 있어요. 뭐 자기가 뭐 나 명품 좋아하는데 어쩌라고, 내 건데 내 돈 주고 사겠다는데 어쩌라고, 뭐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어. 근데 이제 월세 산다는 건 내가 막 엄청나게 큰 돈을 번다는 거 아니잖아. 근데 월세 살고 좁은 집에 사는데 명품과 비싼 물건이 있다는 것 자체가 약간 좀 언밸런스하죠, 여러분. 언밸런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좀 사치스러운 거죠.
예. 사실 원룸이라는 게 여러분 아시겠지만 공간이 굉장히 협소해요. 정말 작습니다. 보통 오 평 미만 이런 곳은 정말 작아요. 그냥 눕고 선반 한두 개 설치하면 끝입니다. 이거 뭐 행거 놓을 공간도 없어요 이게. 근데 저기 명품과 비싼 물건 있으면 굉장히 집이 비좁겠죠 이게. 예. 뭐 다 그런 건 아니겠죠. 이분 말한 대로 뭐 모든 좁은 집 사는 분들이 다 이렇게 명품 비싼 물건 사진 않겠지. 근데 이제 이런 분들이 좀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저는 이 생각이 들어요. 본인이 월세 탈출하고 싶으면 명품하고 저렇게 비싼 물건, 사치품에 저렇게 돈을 써야 될까? 아니면 저 사람은 평생 월세만 살겠네. 이 생각 드는 거죠, 이게. 음. 여러분 월세 살 수 있습니다. 예, 월세 살 수 있는데 웬만하면 어떻게든 이제 돈을 모아서 월세가 적게 나가는 집으로 나중에 이동하시기 바랄게요. 월세는 계속 오릅니다. 자, 댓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추가하면 저런 옷이 한두 벌이 아니라 이십 벌쯤이 있고, 여자 같은 경우 루이비통, 입생로랑, 구찌 등의 핸드백이 정품 케이스에 다소곳이 보관되어 있어요. 제가 이런 거 한때 좋아했어서 정가품 좀 잘 보는데 정품 위주로 있습니다. 타워팰리스도 이사해 봤는데 거기 있는 건 그냥 그러려니 자연스러운데 또 타워팰리스엔 거주민은 그런 건 없어요. 무난해요. 그냥 폴로 정도, 정장하고 골프용품 좀 많이 보입니다. 차도 그냥 지 팔십 정도입니다. 오히려 좀 젊은 부부가 살고 있는 원투룸이 최고문이라니까. 한 달 월세보다 비싼 옷, 백, 차가 딱 봐도 허세란 느낌이 막 풍겨요. 라고 적으셨습니다. 이분이 이삿짐 했던 곳이 어디냐면 강남이에요. 강남. 예, 강남이나 강남하고 관악구예요. 예, 서울 인근 지역에서 이삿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제 좁은 집 월세는 금강구, 예, 관악구나 이제 구로 이쪽에. 사실 서울 분도 아시겠지만 관악이나 구로는 사실 집값이 그렇게 엄청 비싸고 소득이 높은 곳이 아닙니다. 낮은 곳입니다. 서울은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 구마다 집값이나 이제 소득 수준이 굉장히 편차가 심합니다. 정말 심해요. 뭐 강남 말할 것도 없죠. 잘 나가고 돈 많이 버는 분들 뭐 엄청나게 많이 살고 있는 곳이고, 반면에 이런 관악구 같은 곳은 사회초년생들이 많이 삽니다. 그래서 평균 소득이 상당히 낮아요.
이런 거에 뭐냐 하면 저 강남이나 서초 같은 곳이 서울의 어떤 평균 소득을 엄청나게 올린다면 관악구에서 이제 많이 깎아 먹는 거죠. 예, 격차가 좀 심한 곳이야. 근데 이제 이런 관악구에서 이제 월세 사는 분들이 집에 가보면 이렇게 갇혀져 있다는 거지. 예. 뭐 본인이 그렇게 살겠다고 하니까 뭐 우리가 뭐 이렇게 저렇게 얘기할 수는 없는데, 근데 이건 느껴지네요. 아, 저분은 앞으로 계속 월세 살겠다. 월세만 살겠다. 예. 월세 계속 나가겠다. 돈 모으기 힘들겠다. 이 생각 드는 거죠. 정품 위주. 음. 근데 막상 명품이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막상 팔려고 하면 잘 안 팔립니다. 예. 이런 명품들이 나중에 돈이 없어가 쪼들려가지고 되팔려고 하잖아. 생각보다 거래가 잘 안 돼요. 어, 타워팰리스 굉장히 유명하죠. 물론 지금 강남의 타워팰리스보다 더 비싼 아파트가 좀 있긴 한데 이 아파트가 정말 상징물이 크죠. 보통 강남의 찐 부자들이 가장 많이 사는 곳이 이 타워팰리스입니다. 물론 지금은 다른 곳도 많지만 강남에서 여기 산다고 아, 이 사람 찐 부자다. 알짜 부자다. 아, 정말 힘 있는 사람이다. 보통 상징물이 지금도 마찬가지. 지금도. 이제 이건 또 지어진 지가 좀 돼가지고 어, 좀 오래된 아파트긴 하지만 그래도 여기 사는 분들은 그래도 강남 안에서는 굉장히 돈이 많으신 분들이에요. 예. 한번 볼까? 타워팰리스 얼마인지. 여기도 평당 한 일억은 할 텐데. 여기 강남구 도곡동이죠. 강남구 도곡동. 와, 엄청 비싸네요. <laughs> 엄청 비싸. 어, 엄청 비쌉니다. 아, 아, 일억이 그냥 넘네요. 예, 제가 잘못 봤습니다. 예. 평당 일억 플러스 알파 정도 되는 곳입니다. 아까 타워팰리스 얘기한데. 예. 낮은 층, 낮은 층은 평당 한 팔천 정도 수준이고, 높은 층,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제, 이런 데 고층이니까 오십구 층이네요. 예, 고층일수록 이제 그 평당 단가 올라가고, 펜트하우스는 백억이 넘네요. 펜트하우스는. 꼭대기층이죠. 어, 만약에 저기를 자기가 지-, 집을 소유하고 있다. 그럼 엄청 부자죠, 여러분. 어, 누가 봐도 부자, 이거는. 예. 근데 저기 사는 분들은 그냥 이제 무난하게 사는 거죠, 무난하게. 예. 그러니까 저기 사는 분들 치고는 소소하게 입는다는 거지. 막 정말 이렇게 좀 허름하게 다니는 게 아니라 길거리에 봤을 때는 아, 저 사람들이 저, 저기 사는 분이 맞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 그냥 소소하게 소탈하게 산다는 거죠. 예.
오히려 있는 분들은 그렇게 티를 안 낸다는 거지. 근데 별로 그렇게 이제 금전적으로 여유가 있지 않은데 월세 사는 분들은 뭔가 이렇게 사치품이 많이 있고, 정말 좋은 데 사는 분들은 그냥 소소하게 살고, 뭐 다 그런 건 아니겠죠. 이분 말하는 게 뭐, 뭐 무조건 원룸 월세 산다고 다 이렇게 명품을 사진 않겠지. 이것도 사실 일부예요, 일부. 여기 타워팰리스 거주하신 분들도 다 소소하게 살진 않을 거야. 나는 럭셔리하게 사는 분도 있을 겁니다. 예, 왜냐면 집집마다 사는 게 다르니까. 근데 적어도 여기 산다고 하면 돈이 진짜 많은 분이죠. <laughs> 여기 산다고, 여기 자기 집 소유하고 있다고 이분은 뭐, 뭐 별 걱정이 없는 거지, 이게. 이분들도 좀 쓰고 살아야 됩니다. 이분, 이분들은 뭐 집밖에 없겠냐고. 이거 말고도 부동산 많을 거야, 아마. 자산도 많을 테고. 여기 제가 알기로는 그 대기업 이제 뭐 임원들이나 씨이오분들도 엄청 많이 살고 있더라고요. 삼성 임원 출신들도 여기 많이 살고 있다 들었거든요. 뭐 그러니까 저분들이야 뭐 먹고 사는데 아무 지장이 없는 분들이죠. 근데 지장이 없는데 굳이 막 이렇게 내가 돈 많다, 어, 나 부자다 굳이 이렇게 나대지 않는 거죠. 예. 이런 게 어떻게 보면 부자의 좀 멋스러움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찌됐건 간에 뭐 사람 사는 건 각자 개성이 있고 스타일이 있기 때문에 어떤 게 정답이라고 딱 정의할 수 없겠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적어도 내가 좁은 집 월세를 사고 있다고 하면 금전적 여유가 있다거나 돈을 많이 버는 그런 상황은 아닐 겁니다. 근데 굳이 내가 굳이 저렇게 사치품을 많이 가질 필요가 있을 거란 생각합니다. 막상 저런 사치품이 나중에 되팔려고 하면 잘 팔리지도 않을 텐데. 아무튼 여러분, 웬만하면 집은 넓은 게 좋습니다. 그리고 웬만하면 집은 월세집보다는 내 집이 좋아요. 내 집이. 예, 그래서 지금 월세를 사는 분들도 어떻게든 돈을 모으셔서 좀 월세가 적게 나가는 집으로 좀 이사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다섯 번째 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